문제가 심각합니다, 지금. 왜 지난번에 3월 전세계 미세먼지 농도 1위 치앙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주 충격적인 기사 하나를 발견했는데, 치앙마이 3월 중 초미세먼지 입자의 농도가 WHO 권고 수치의 35배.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냐면 태국 북부 지역 주민들 수명이 4년 가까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 제가 이제 작년 3월에 치앙마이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올해 3월에도 치앙마이에 있습니다. 그러면 벌써 이제 저는 2년째니까 제 수명은 벌써 8년. 화전 때문이래요. 근데 태국에서도 이제 화전은 불법이라서 막 단속도 하고 하는데 쉽지가 않은가 봐요. 아마도 생계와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그 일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른 사람의 생존을 위협하는 상황이 됐고, 또 여기가 진짜 전 세계적인 여행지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만약에 지속이 된다면은 누가 여기를 와서 한 달씩이나 살고 가겠냐 이 말이죠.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심각성을 잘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동남아 다른 국가들 가도 솔직히 이 정도는 탁하거든요. <laughs> 아니 오토바이 많이 타니까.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앙프라방은 그냥 딱 도착하자마자 알았어요. 아, 여기 지금 뭔가 문제가 있다. 왜냐면은 그 하늘 색깔, 공기 색깔 자체가 달라. 노래. 근데 여기 치앙마이는 그렇진 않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어쩔 수 없잖아요. 저는 이미 치앙마이에 왔고 한 달씩이나 계약을 해버렸고 미세먼지는 이미 쌓였고 씻어내야죠. 미세먼지 좋은 음식을 한번 먹어볼 텐데. 미세먼지 배출과 폐 건강에 좋은 음식 베스트 7. 해조류, 알긴산이 풍부합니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녹차, 녹차 편의점에 팔겠지 뭐. 마늘 생강, 마늘 생강, 도라지, 도라지 어떻게 먹지 여기서? 미나리, 녹두, 동충하초, 동충하초 쉽지 않. 원래 먼지 빼내는 데는 삼겹살 아닌가? 너무너무 뜨겁지만 마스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산뜻한 먹자거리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여기가 계속 좀 신경이 쓰였어. 여기가 먹자골목이었구나. 저 집에 사람이 항상 많았거든? 저기를 한번 가볼게요. 저는 먹던 끝집인 줄 알았는데 볶음밥이네요. 일단 조금 더 볼게요. <laughs> 여기 감자 요리가 맛있어 보이긴 한데.
여기는 국수집인 것 같고, 아, 이거 쉽지 않다. 제가 미세먼지 피해가지고 지금 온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이거 까딱하다가는 미세먼지 아주 그냥 트럭으로 마시겠어. 근데 저거 뭐냐? 저 항아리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바로 앞이 도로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 안에 공간이 있어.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렇게 미세먼지 뿌시기 밥상 완성이 됐습니다. 고기는 원래 먼지 뺄 때 먹잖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뭐 야채랑 과일 이거 다 몸에 좋은 거잖아.
คอหมูย่าง
빠무양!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맞아, 이거 뻐무양이었어, 뻐무양. 이거 그 돼지 목살이에요. 맛있지 뭐, 튀긴 고기인데. 여기 이렇게 노점상 이제 들어서가지고 <clears throat> 원래 여기 이쪽에 인도가 있긴 한데 인도가 없어져 버렸어. 이렇게 쫙 양옆으로 노점상이 있어요. 밀크티네? 과일 주스는 아닌 것 같고 밀크티 한 잔 할까요? 아, one cocoa milk tea. Yes, with bubble. How much is it?
19 บาทค่ะ
19 baht? 19 baht? 오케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웅장해 보이지? 제가 내일 치앙마이 근교 여행을 가요. 버스터미널 가가지고 시간표도 좀 알아보고 그 티켓이 QR 결제가 가능한지 그런 것도 좀 알아보고 해야 돼가지고, 아, 근데 만약에 QR 결제 안 되면은 <coughs> 수수료 8,000원 내고 <coughs> 출금해야지 뭐. 이 약간 치앙마이 감성과는 맞지 않지만 더 이상 타면은 거의 정체성에 그 혼란이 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이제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1이고요. 아우, 큰일 났다. 아, 드디어 수수료 8,000원에 문제가 심각합니다, 지금.
아우 더워. 사실 제가 어제 저녁에 여기 한번 왔었어요. 확인하러. 여기 티켓 창구는 문을 닫았길래 info 직원분한테 물어봤는데 QR 결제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케이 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갔는데 암만 생각해도 이상한 거지. 우리 최근에 블로그 선생님들에 따르면은 현금 결제밖에 안 된다 이렇게 제가 확인을 했었거든요. 이 선생님 영어를 하시길래 저도 이제 영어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나는 이제 충분히 소통이 됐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아니었어. 소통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나는 충분히 설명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닌 거야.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죠? 척하면 척이다 이런 거는 세상에 없어. 수수료 어쩌냐 그나저나. 어쩔 수 없지 뭐. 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이미 숙소 예약을 해놔서 물을 수도 없고 어쨌든 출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문제가 심각합니다 지금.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하러 오길 잘했다. 어제 내일 아침에 왔는데 갑자기 현금밖에 안 돼 이러면은 또 엄청 막 우당탕탕 당황했을 거란 말이죠. 차라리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마음이 좀 편하기는 해요. 계속 QR 확인하는 게 좀 조마조마할 때가 있어. 될까 안 될까. 야, 웨지가 원래 이렇게 기름에 막 튀기는 거였나? 아, 저쪽에다 저쪽, 그때 무삥 그 돼지고기 꼬치가 너무 맛있었어요. 또 먹어야겠다. 오호, สวัสดีค่ะ. 오늘은 만두를 먹어볼까? 밥 대신에? 땡모도 먹고 싶네? 30 บาท. สวัสดีค่ะ. 아, one Thai ส้มตำ.
Spicy.
아, little. 이렇게. 접시가 여의치 않아서 조금 예쁘진 않지만 이렇게 그냥 먹을게요. 아이고, 내 집이 최고시다. 토시부터 먹어. 오늘 저 풀토시로 팔은 방어를 했는데 목을 잃었더라. 큰일 났네 이거. 목줄은 진짜 중요한데. 아주 약간만 맵게 해달라 그랬어. 제가 이 태국 고추의 맛을 한번 본 이후로 까불지 않습니다.
쏨땀을 보통 한국의 김치랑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굳이 비교하자면은 무생채. 이게 이제 파파야인데 이 생김새나 식감이나 맛이나 크기 이런 게 딱 그 무생채랑 똑같죠? 피시 소스라고 해가지고 액젓이 들어가요. 액젓이 많이 들어가거나, 아이고, 날파리가 있네 집에. 아무튼 요것도 액젓이 너무 강하면은 좀 먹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 집은 되게 맛있다. 요런 야채들, 당근, 토마토, 땅콩. 그래서 되게 고소하니 달달하니 또 매콤하니 맛있어요. 저는 오늘 밥 대신 만두. 맛있네요. 내가 쏨땀. 색깔은 빨개. 아메리카노. 기본 무빙. 엄청 부드럽고 달달해요. 맛있어. 꼬치는 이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꼭 드세요. 갈릭. 중요한 거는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거 아까 아마존에서 산 것만 빼고 30, 20, 10, 40, 40 총 5,200원. 이거 다 해서 5,200원. 로띠도 일단 샀으니까. <laughs> 나 이거 왜 샀지? 배고플 때 시장 가면 안 돼. 다 먹고 싶다니까. 맛있네? 다 맛있냐?